주택이 임대 아파트가 만들어지면 집에 꼭 있어야 할 시설은 뭐가 있어야 하냐?
방이나 한 두 칸 있으면 방 두 칸 좋겠고, 그래서 또 친구들 오면 또 같이 또 놀기도 하고.
하나는 저는 뭐 잠자는 곳이고 하나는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공간, 최소한도 두 개는 있어야 되지 않나. 그다음에 거실 겸 주방 겸해서
싱크대, 그 조리할 수 있는 어떤 그 뭐 조리대가 가장 기본적인 요소잖아요, 그거. 그런데 그런 게 쪽방촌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.
맞아.
첫째 화장실이 있어야 되고요. 이 쪽방 같으면 그게 없잖아요. 이게 좀 불편하지.
화장실도 있어야 되고 손 씻는 변기, 그 수세식이라고 해야 되나, 그게 좀 있어야 되고.
세탁기 좀 들여놓고 해도 좀 넓은 공간.
베란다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.
베란다 좀 나와야 뭐 하면 그 빨래를 넣을 수가 있잖아.
장애인들이 휠체어 타고서도 주방이라든지 이런 거 시설에 접근을 하기 쉽게 높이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도 다양성 있게 해주는 것도.
일단 창문이 환하게 잘 비쳤으면 좋겠어요.
공간이 얼마나 있어야 되냐, 면적, 크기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갔을 때 면적이 얼마면 되겠냐라는 건데,
굳이 크지는 않아도 한 5평이나 7평 좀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.
한 10평 정도.
최소 10평은 돼야 기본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13평인데?
약 13.5평 정도는 돼야 됩니다.
한 17평을 돼야.
우리 마을, 아파트 형태로 만들어진 우리 마을에 같이 있을 공동시설은 뭐가 있으면 좋겠냐?
그 탁구장.
체육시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평소에 뭐 건강을 챙길 수 있게끔.
소화도 잘 되고 아픈 것도 덜 아프고.
휴게실 있으면 거기 앉아가지고 회의도 할 수 있고.
놀이시설 정도만 있으면.
서로가 이제 내가 답답할 때 와서 같이 차라도 한잔 나누면서 내 고민도 털어놓고.
모일 수 있는 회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모여서 뭐 하시게?
반상회도 하고요.
주민협동의 사랑방 이런 단체 토론과 회의도 할 수 있는 이런 장소가 있음으로써 주민들이 서로 힘을 모으고 보태 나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어르신시설이 필요합니다.
보건소 같은 거, 보건 분석, 주민들이 좀 건강 체크 같은 것도 좀 하고.
두세 사람이 상담사가 와서 좀 어두운 걸 지워줬으면 그게 좋지요.
서류 같은 것을 이렇게 안에서 뭐 수급이 끊긴다든지 그런 경우도 생기고 해서 전달해주고, 그 다음에 또 필요한 서류가 있으면 제출해주고 하는 그런 것도 하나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면.
우리가 이제 객이 아니라 손님이 아니라 주인처럼 살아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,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이렇게 정부한테 요구하면 좋을지.
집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고 공간 좀 신선하고 그래야 거기 나와서 서로 내가 몰랐던 거 좀 털어놓고 이렇게 해서 좀 이웃정이 넘치는 그런 모양새가 돼야.
거기서 가면 아파트도 이제 사랑방처럼 그런 거 있으면 좋겠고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.
괴로워할 수 있는 공간이 없으면 사람이 누가 죽으라는 줄도 모르요, 얘를.
뭐 죽어도 모르잖아. 며칠 지나서 하고 아픈 사람들 이렇게 방문해가지고 확인도 해보고 정 불편한 사람들 이렇게 좀 해줄 수 있는.
방문하는
공동체가 그 조합 협동회가 있잖아요. 이 쪽방촌 주민들한테는 굉장히 어떤 가교 역할을 해주거든요. 인간 대인관계 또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가서 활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되고 또 어떤 애로사항이 있으면 가서 상담도 할 수 있고.
우리 주민들이 너무 아프고 또 보호자가 없다 보니까 혼자 살다 보니까 너무 외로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주민들이 이렇게 뭉쳐서 살 수 있는 그 시설을 잘 이렇게 지어줬으면 좋겠어요. 없는 사람들. 그래서 그게 부탁입니다.
공공 개발을 할 때 꼭 이런 점은 반영해 달라라고 자유롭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어차피 민간 업자 개발을 해갖고는 우리가 들어갈 데가 없어요. 공공이 주도를 해야 됩니다. 남들은 뭐 아파트 수억수억 하는데 우리는 <laughs> 몸 누일 데가 없어요. 하루빨리 서민들의 몸 누일 수 있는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홈리스들도 자립을 하고 주거를 갖게 돼가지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정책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우리는 진짜 배고프도 어디 가서 말 못하고 날이 추워가지고 진짜 방 뜨신 방에 자고 싶어도 마음껏 뜨신 방에 못 잘 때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있는 사람들 목소리만 들어주지 말고요. 없는 사람들도 좀 살아가게끔 목소리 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